이렇게 이제 이피를 꼈죠? 꼈는데요. 그냥 앞에 빠지는 거 상관없이 그냥 껴놓으세요. 껴놓으시고 치수를 보는 겁니다. 지금 칠십 빠져있죠? 칠십 빠져있고 밑에는 위에도 그러면 똑같이 칠십이 빠져야겠죠? 네. 지금 위아래가 똑같이 칠십이 빠져있는 상태예요. 뒤에를 그러면 오십 정도만 날려주면 되겠죠? 앞에 문자 포함해서 한 이십 정도 나오는 거 생각해가지고 오십 정도만 더 오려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재단기로 오십을 켜요. 아무거나. 여기 이제 오십짜리 제가 켜온 겁니다. 저기 진한 부분은 이제 대, 제가 대고 그린 거고요. 지금 벽이, 예, 아주 예술입니다. 아래는 이제 맞아 떨어지는데 위에가 이제 점점 점점 좁아집니다. 이렇게 해서 요걸 이제 켜고 다시 이제 조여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장이 수직이 맞아야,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수직이 안 맞으면 어, 말짱, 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고요. 일단 장을 수직을 먼저 맞추고 장 사이에 잎이랑 빠져 있는 요 공간, 공간을 정확하게 맞춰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 문짝만큼 이십 정도 뺀, 뺀 다음에 나머지 치수를 뒤에서 켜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하면 그래도 깔끔하게 딱 붙었죠. 예, 위에 아래 그리고 앞에도 마감이 이십 정도 더 나왔고요. 어, 그리고 천장 이 높이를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켤 때는 일단 천장이 뭐 어떤 거에 따라 틀려요. 이게 석고보드인지 뭐 공구리인지. 공구리 같으면, 콘크리트 같으면 어, 제가 진, 잰 치수보다 그래도 한 일, 이 밀리미터는 더 빼주는 편이고요. 어, 석고보드다 그러면 조금 빡빡하게, 예, 집어넣는 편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이 피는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